자, 멘트 3초, 2초, 1초. 어머니들 박수!
안녕하세요. 음악을 그리는 사람들의 MC 강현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후후. 어머니들 얼굴만 보니까 얼굴만 뵈도 정말 행복합니다. 저보고 어떤 분이 그러세요. 강현순 씨는 언제 행복하냐고. 저는 솔직하게 좋은 사람들하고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아, 진짜로요? 예, 제가 좀 단순한가 봐요. 근데 정말 맛있는 음식은 어떤 게 여기 앞에 계신 어머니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저요? 뭐 한국 사람이니까 된장찌개가 제일 좋아.
된장찌개? 누가 끓인 거요?
저가 끓여야죠.
아, 본인이 끓인 거? 이야, 맛있는 음식은요, 좋은 재료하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정성, 이야, 손맛, 예. 인생에도 정말 인생이 재밌고 맛있으려면 요게 들어가야 된답니다. 좋은 재료는 사랑이라는 재료와 그 다음 조미료 역할을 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맨날 누굴 좋아하기만 해? 그게 아니라, 예, 용서하고 배려하는 그 조미료가 있어야 된대요. 예, 공감하세요? 예, 억지로 대답하는 것 같아서 조금 기분이 나빠지려고 그래요. 예. 자, 아무튼 인생이 맛있어지려면 사랑이라는 재료와 그 다음에 용서와 배려가 들어가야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음악을 그리는 이 시간도 정말 맛있게 함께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박수로 음악을 그리는 사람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박수 사인 하고 나가라니까. 연습 컷. 오케이, <laughs> 나가세요 이제. 오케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자, 유진이 선생 한 곡 더 다시 해야 돼요. 네.
여기 어머님 한 분 어디 가셨대요? 누구 한 분 그럼 여기 빨리 오셔야 돼요. 어머님 거기 계셔야 돼요. 여기 또 한 사람. 뒤에서. 저기 언니 오시나?
저기 지금 이제야 왔나 봐.
자, 그러면 자, 큐시트 한번 볼까?
예.
홍삼 씨 노래 했잖아. 그러면 이어서 가자. 우리 형님 이어 준비 스탠바이 하세요.
두 곡이세요?
두 곡이야, 두 곡. 이어서 가자.
네.
유진, 국일관 이렇게. 그리고 끊고 이어 다시 단독으로 가고.
네.
이렇게 끊고. 오케이, 이제 갑니다. 자, 스탠바이. 자, 전체 카메라 롤. 자, 유진 take two입니다. 3초, 2초, 1초. 어머니 박수 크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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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내가 한때 사랑했었던 여자, 손이 차가운 그 여자, 이별의 그 인사로 내밀던 그 손 끝내 잡을 수 없었지. 하지만 그 여자 가슴이 따스했던 걸 이별한 후에 알게 되었네. 아, 너무나도 보고 싶어 손이 차가운 그 여자. 내가 한때 빠져버렸던 여자, 손이 차가운 그 여자, 이별의 그 인사로 내밀던 그 손 끝내 외면해버렸지. 하지만 그 여자 가슴이 따스했던 걸 이별한 후에 알게 되었네. 아, 너무나도 보고 싶어 손이 차가운 그 여자. 하지만 그 여자 가슴이 따스했던 걸 이별한 후에 알게 되었네. 아, 너무나도 보고 싶어 손이 차가운 그 여자, 차가운 그 여자, 그 여자. 저는 이따가 또 나오니까 미숙이 부르러 나올게요.